제2 교리편 27. 대산종사 말씀하시기를 대종사께서는 과거의 종교사상을 통합해 원중불이 사상을 널리 드러내셨나니 원과 중은 다르지 않으며 원과 중이 함께해야 대도니라. 과거 불가에서는 주로 원 사상을, 유가에서는 주로 중사상을 주장하여 왔으나 앞으로는 원만 있고 중이 없으면 참 원이 되지 못하고 중만 있고 원이 없으면 참 중이 되지 못하나니 원은 체가 되고 중은 용이 되느니라. 그러므로 우리 교법 가운데 삼학은 수행상의 원중불이라 할 것이요, 사은은 신앙상의 원중불이라 할 것이며 사요는 생활상의 원중불이라 할 수 있느니라. 28. 대산종사 말씀하시기를 일원상 서원문은 심불 전에 불과를 얻으려는 간절하고도 지극한 원을 세우고 법계에 그 서약을 올리는 경문이라. 그 지극한 원력이 시방에 충만하면 큰 불과를 얻게 되어 결국 천지 같은 무궁한 도덕을 닮아서 한량없는 광명과 수명과 덕행을 갖추게 되느니라. 29. 대산종사 말씀하시기를 마음의 사사가 끊어지면 일원의 위력을 얻고 마음의 망념이 쉬면 일원의 체성에 합하느니라. 30. 대산종사 말씀하시기를 일원은 사은의 본원이요 여래의 불성으로 말과 글로써 다 표현할 수는 없으나 굳이 그 자리를 말하자면 크되 큼이 없고 작되 낯이 없으며 있고 있고 없고 없으며 있으면 없고 없으면 있어서 생멸이 없고 인과가 적실하므로 만법의 조종이 되느니라.
31. 대산종사 말씀하시기를 진공묘유가 바로 일원상 자리니 진공은 텅 비어 있으나 텅 비었다는 그것마저 없는 자리요. 묘유는 그 가운데 묘한 이치가 있어 나타남을 이름이라. 우리 모두는 이 진공묘유의 이치를 따라 육근이 육진에 출입하되 물들지 않는 생활을 해야 하나니, 그러기로 하면 이 일원상을 표준으로 진공묘유가 되었는가를 늘 살펴야 할 것이니라. 32. 대산종사 서성로 교당 봉불식에서 말씀하시기를 우리가 법신불 일원상을 봉안하는 것은 시불, 생불, 활불의 뜻이 있나니 시불을 하자는 것은 자나깨나 진리와 부처님과 스승님을 모시고 닮아가자는 것이요. 생불이 되자는 것은 자기에게 있는 천진불을 회복하여 완전한 권리와 원만한 능력을 갖춘 부처가 되자는 것이며, 활불이 되자는 것은 내 가정과 내 이웃과 내 국가를 비롯한 시방세계 일체 생명을 구원하는 산부처가 되자는 것이니라. 33.
대산종사 부산교구청 봉불식에서 말씀하시기를 우리가 법신불 일원상을 봉안하는 뜻은 첫째는 마음의 고향인 일원의 진리에 돌아가자는 것이니 이 자리는 우주 만유의 근본이요 제불제성이 왕래하는 적멸궁전으로 대종사께서는 이를 무무역 무무, 비비역 비비라 하셨느니라. 불보살 성인들은 일 있을 때는 일을 하시고 일 없을 때는 마음의 고향인 자성자리로 돌아가나니 우리도 교당의 일원상을 봉안하듯 각자의 육신법당에 마음 부처님을 잘 모시고 살아야 할 것이니라. 둘째는 일원의 진리자리인 마음의 거울에 비추어 보자는 것이니 이 자리는 원근 친소가 끊어지고 너와 내가 없는 자리인지라. 늘 회광 반조하여 마음의 달이 솟고 지혜의 달이 솟고 성품의 달이 솟아 그 빛이 시방세계를 두루 비추게 하자는 것이니라. 셋째는 일원의 진리 자리에서 마음의 꽃을 피우자는 것이니 이 꽃은 일체 생명이 다 같이 복의 열매를 맺게 하는 꽃이라. 세존께서는 우담바라를, 공자께서는 도의 꽃을, 대종사께서는 일원의 꽃을 피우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법신불 일원상을 모시고 자성과 본성과 불성으로 돌아가서 마음의 달, 지혜의 달, 성품의 달이 솟아나게 하여 온 세상에 우담바라, 도화, 일원화가 활짝 피어나게 해야 하느니라. 34. 대산종사 말씀하시기를 세존께서 전생에 가리왕에게 팔다리를 다 잘리는 환난을 당하였어도 하늘을 원망하거나 사람을 탓하지 않고 오히려 큰 원력으로 부처님이 되시어 대자비를 전 인류에게 전하셨고 예수께서 죄 없이 십자가에 못 박히는 희생을 당하였어도 조금도 원망이나 미워함이 없이 큰 사랑을 온 인류에게 전해 주셨느니라.
또 공자께서는 백사람 천사람에게 배척을 당하였어도 모든 것을 당신 일로 알아 의무와 책임을 다하심으로써 인을 전 인류에게 전하셨으며, 노자께서는 먼저 도를 얻었음에도 그 자리를 공자께 양보하시어 사양의 도를 온 인류에게 전해주셨느니라. 후천 개벽의 주세 성자로 오신 대종사의 자비도 저 태양보다 따스했나니 생명을 다 바쳐도 여한 없는 은혜의 진리를 전 인류와 전 생명에게 전해주셨으며, 정산종사께서도 그 정신을 이어받아 20여 년 동안 내우 외환을 겪으면서도 대종사의 일원 대도를 교단 만대에 전하셨나니, 우리도 세계를 평화롭게 하고 국운과 교운을 융창시키기 위해서라면 무서운 고통과 죽음과 어려움이 우리 앞을 가로막는다 할지라도 큰 서원과 큰 적공으로 재생의세하는 고등 종교인이 되어야 할 것이니라. 35. 대산종사 사중보은에 대해 말씀하시기를 천지은은 만물에게 응용 무념으로 덕을 입혀주신 대시주은이시니 우리도 그 도를 채받아서 무념보시를 하면 보은이 되는 동시에 우리가 곧 천지와 합일하여 덕화가 만방에 미칠 것이요.
부모은은 우리가 무자력할 때 자력을 얻게 해주신 대자비불이시니 우리도 그 도를 채받아서 무자력한 노약자를 보호하면 보은이 되는 동시에 우리가 곧 사생의 부모가 되며 삼세의 대효가 될 것이요. 동포은은 우리에게 자리이타로서 대협동이 되었으니 우리도 그 도를 채받아서 서로 돕고 서로 북돋우면 보은이 되는 동시에 내가 곧 사생의 지친이 되어 일체 동포는 자연히 공생공영할 것이요. 법률은은 지공무사한 법도로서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니 우리가 그 도를 채받아서 법규를 잘 지키면 보은이 되는 동시에 우리가 바로 법주가 되어 대자유세계가 전개될 것이니라. 36. 대산종사 말씀하시기를 복이 있는 사람은 원수라도 은혜로 돌려 즐거운 생활을 하는 사람이요. 복이 없는 사람은 은인이라도 원수로 돌려 괴로운 생활을 하는 사람이니 원수라도 은혜로 돌려 은혜를 발견하면 천지의 상서로운 기운이 내게로 올 것이요. 은혜라도 원수로 돌려 원수를 발견하면 천지의 나쁜 기운이 내게로 오느니라. 그러므로 저 사람이 나를 괴롭히고 해치려 할 때 원수로 보지 말고 저 사람이 나에게 공부할 기회를 주고 길을 열어주는 사람이구나 하고 은혜로 알아서 감사 생활을 해야 하느니라. 37. 대산종사 말씀하시기를 개인과 인류가 영세토록 다 같이 잘 살아갈 생활 표준은 대종사께서 밝혀주신 자리이타의 도라. 이 표준대로만 살고 보면 나도 이롭고 남도 이롭고 일체 동포가 이롭고 현생도 좋고 내생도 좋으리라. 그러나 부득이 자리이타가 되지 않을 때에는 내가 해를 차지하는 자해 타리의 도를 실천해야 할 것이니 이것이 바로 불보살의 생활이니라.
38. 대산종사 말씀하시기를 우주에는 막힘없이 통하는 기운이 있으므로 마음으로 선악간 한 기운만 일으켜도 반드시 그 기운이 상대에게 응하여 내게 돌아오나니 항상 인의 기운을 많이 보내 그 기운이 통하고 쌓이도록 해야 뜨거운 정의가 건네고 개인, 가정, 사회, 국가의 국한을 벗어나 전 세계를 하나로 통하며 살 수 있느니라. 39. 대산종사 말씀하시기를 시방이 일가요 사생의 지친인 것을 알아서 큰 집 살림을 하여야 부모 형제의 윤기가 건네지고 정의가 솟아나며 대세계주의가 실현될 것이니라. 40. 대산종사 말씀하시기를 세상에서 제일 잘 사는 길은 은혜를 발견하여 감사 생활을 하는 것이요. 세상에서 제일 잘못 사는 길은 해독을 발견하여 원망 생활을 하는 것이니라. 41. 대산종사 말씀하시기를 지은 보은하면 사은이 곧 복전이 되고 배은 망덕하면 사은이 곧 죄전이 되므로 부처님께서는 처처불상의 도를 믿고 깨달아서 사사물물에 불공하시느니라. 42. 대산종사 말씀하시기를 사은에 피은된 도를 채받아서 보은하면 곧 불성이 되고 천지가 되느니라.
43. 대산종사 말씀하시기를 천지만물 어느 것 하나가 서로 은혜로 이루어지지 않은 것이 없으니 이 은은 바로 정의요 정의는 바로 도덕이니라. 그러므로 이 은을 알아야 도덕이 행해질 것이요 도덕이 행해져야 천하가 좋아질 것이므로 은의 도가 곧 천하의 근본이니라. 44. 대산종사 역모묘원 봉고식에서 말씀하시기를 일원주의는 세계주의요 일원사당은 세계사당이니 천불만성과 전선령과 전생령을 위한 숭덕준공의 큰 불사요 큰 불공이니라. 공자께서는 일찍이 세상을 평화 안락하게 할 큰 법으로 효사상을 전하였으나 이제는 시일이 오래되어 그 사상만으로는 전 인류를 다 가르칠 수 없게 되었으므로 대종사께서 다시 이 땅에 오시어 사은에 보은하는 것이 가장 큰 효임을 알게 해 주셨느니라. 45. 대산종사 말씀하시기를 대종사의 일원주의는 전 세계 전 인류를 하나로 만들어 고루 잘 사는 하나의 세계를 이루자는 것이니 우리 자신부터 사효를 실천하여 조각난 이 세계를 하나의 세계로, 차별이 심한 이 세계를 균등의 세계로 만들어야 하느니라.